그럼 메타인지가 높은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기 자신의 인지 능력과 한계를 명확하게 알아요. 그리고 스스로 생각과 행동을 점검하고 조절할 수 있는 사람을 얘기해요. 구체적으로 다음과 같은 특징이 있습니다. 자기 인식과 자기 조절 능력이 있어서 내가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지 잘 파악하고 부족한 부분을 인정을 하고 그 부분을 개선하려고 하는 노력을 해요. 그리고 현실적인 목표 설정과 생산성을 갖고 있는데요. 자신의 능력에 맞는 현실적이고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고 의욕적으로 일을 추진하고 높은 성과를 냅니다. 실현 가능한 목표를 <laughs> 세운다는 거. 내가 어디까지 잘하고 어디까지 못하고 또 내 모르는 건 어디고 아는 건 어디까지니까 그거를 알 수 있으니까 실현 가능한 목표를 세우, 세울 수 있고요. 그거를 세우는 걸로 끝나지 않고 추진도 하고 실제 성과까지 마무리까지 끝까지 지속합니다. 그리고 문제 해결과 판단력이 있는데요. 문제가 일어났을 때 어떤 문제 상황이 생겼을 때 그거를 그냥 곧이곧대로 보지 않고요. 다양한 측면에서 살펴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객관적으로 파악해서 합리적인 해결책을 찾아내고요. 한번 해결책을 찾아냈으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아요. 그리고 자기검증과 반성을 합니다. 자신의 생각과 행동을 분석하고 비판적으로 평가할 수 있고요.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해 나갑니다. 여기에서 좌절에 부딪혀갖고 멈춘다는 얘기는 없죠. 좌절이라는 감정을 느낄 수는 있는데 그 감정에 압도되지 않는 게 메타인지가 높은 사람이에요. 그리고 집중력과 자기주도성이 있습니다. 여러 자극들이 있어도 쉽게 산만해지지 않고 그 목표를 정확하게 바라보고 그 목표를 향해서 나아가요. 그리고 필요할 때는 순간 집중력을 발휘하고요. 남들의 지시를 받는 게 아니라 내가 판단해서 내가 해야 될 것들을 학습도 하고 업무도 수행하고 일과를 보냅니다. 그리고 감정 조절력이 있기 때문에 대인관계에서도 공감과 배려 능력이 있어요. 자기 입장뿐 아니라 타인의 입장도 이해하고 적절한 거리를 유지하고 원활한 관계를 유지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되게 중요한 측면인데요. 창의력과 호기심이 있어요. 새로운 아이디어를 많이 내고요. 다양한 경험에 관심을 갖고 자신을 성장시키려는 태도를 가져요. 그리고 비판적 사고 능력. 우리는 어떤 때는 스스로를 너무 자기 비난을 해서 거기에 매몰돼서 <laughs> 헤어나지 못하는데 자기 비판은 해야 됩니다. 자기 비판 능력은 있어야 됩니다. 자신의 사고를 객관적으로 점검하고 논리적인 오류를 발견해야 되거든요. 논리적 오류, 오류를 발견해서 새로운 정보를 신중히 받아들이는 사람입니다. 이처럼 메타인지가 높은 사람은 자신에 대해서 객관적이고 명확한 인식을 바탕으로 자기 주도적인 학습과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건강한 대인관계를 유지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지속적으로 성장시킨, 성장시켜 나가는 경향이 있습니다.